전국 곳곳에 때이른 더위가 찾아와서 폭염주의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여름처럼 정말 더운 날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일요일 밤은 제주도 곳곳에 빗방울이 내리겠고요. 서해상과 남해안에서는 짙은 해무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먼저 지수 확인하시고 출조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낚시 지수입니다. 청신호부터 적신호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보이는데요. 포인트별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짙은 해무가 예상되는 서해안은 가거도를 피하시고 다른 포인트로 가시기 바랍니다. 가거도에서는 바람이 초속 십 미터 이내로 강하게 불겠는데요. 파고도 일 점 일 미터까지 높아 아예 발걸음조차 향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남해안은 어디로 가셔도 무난하겠는데요. 그중 거제도와 신지도를 놓치면 아쉽겠습니다. 안정적인 해황에 대상어들과 물때까지 잘 맞아 떨어지는데요. 수온까지 매우 좋은 지수입니다. 해상의 짙은 해무만 주의하셔서 쿨러 가득 채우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동해안은 어떨까요? 모든 지수 보통을 보이고 있는데요. 울진후정과 후포는 피하셔야겠습니다. 바람이 초속 십 미터 이내로 강해 출조는 위험하겠고요. 포항과 울산은 물때가 맞지 않는 대상어만 바꿔서 공략하신다면 무난한 출조 가능하겠습니다. 끝으로 제주입니다. 성산포에서 돌돔을 제외한 다른 어종을 공략하신다면 세 포인트 모두 추천드릴 수 있겠는데요. 안정적인 해황에 십칠 도 이상의 적당한 수온까지 예상됩니다. 다만 곳곳에 빗방울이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 밤 시간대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